안녕하십니까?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의 미래를 창조한다. 나에게 주어진 유일한 과업은 나의 관념을 위대함으로 채우는 일뿐이다 라고 말한 네빌 고다드의 믿음으로 걸어라는 성경 말씀에 기초하는 책입니다. 나는 나의 형체 없는 자아 속에 모든 것들이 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불멸의 공이다. I am that I am. 나는 나라고 인식한 존재이다. 네빌 고다드는 마크 빅터 한센, 조 바이틀리 등 현대의 유명한 자기개발 강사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친 형이상학자이다. 뉴욕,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등에서 많은 강연을 했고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라디오 방송을 전하기도 했다. 그는 블레이크처럼 인간의 상상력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법칙과 진정한 자아를 찾는 약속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마음에 관한 법칙을 설명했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의 삶에서 많은 법칙들을 실천하고 증명했다. 육십여 년 전에 쓰인 그의 저작들은 지금까지도 상상의 법칙을 실천하려는 사람들과 진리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큰 길잡이가 되고 있다. 가진 자에게는. 그러므로 그대가 듣는 것에 주의하라. 누구든지 가진 사람은 받게 될 것이요 누구든지 갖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처럼 보이는 것마저도 빼앗기게 되리라. 누가복음 팔 장 십팔 절. 가장 위대한 마음에 관한 책인 성경에서는 자신이 무엇을 듣든지 주의를 기울이라고 경고하면서 다음과 같은 진리를 말했다. 가진 자에게는 그것이 주어질 것이요 가지지 않은 자는 뺏길 것이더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같은 말을 가장 잔인하고 공평하지 못한 것으로 여기나 이것은 생명의 불변하는 창조의 법칙을 말하는 것으로 공정하고 자애로운 법칙이다.
우리가 법칙을 몰랐다는 변명은 결과에 대해 어떤 구제나 구원도 주지 못한다. 법칙은 감정에 휘둘리지도 않고 사람을 차별하지도 않는다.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듣는지 그리고 무엇을 사실로 받아들이는지 잘 분별하라고 경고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아들인 것들은 모두 자신의 의식 안에 하나의 인상을 남기고 장차 증거나 반증을 명확히 남기기 때문이다. 듣는 감각은 인상을 각인하는 완벽한 매개체이다. 우리는 실제 귀에 들리는 것들에는 개의치 말고 원하는 것만을 들을 수 있도록 자신을 훈련해야만 한다. 우리가 듣는 감각을 지배하게 된다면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인상들에만 반응할 것이다. 이 법칙은 절대 어긋남이 없다. 이것을 충분히 내면에서 습관으로 만든다면 자신의 소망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듣지 않게 되고 더 나아가 하느님이란 그대가 자신으로 인식한 것을 모두를 주는 조건 지어지지 않은 의식이란 것을 발견하게 된다. 그대가 스스로를 어떤 존재라고 인식하고 또 어떤 것을 가졌다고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그대를 그렇게 만드는 힘인 것이다. 이런 불변의 진리 위에 만물이 놓여 있다. 그 의식은 자신이라고 인식한 것 이외의 것이 될 수는 없다. 자신의 존재로 인식하는 것을 가진 자에게는 그것이 주어지리라. 그대가 인식하는 것이 이로운 것이든 해로운 것이든 상관없이 수백 배로 돌려받게 된다. 가지지 않은 자는 빼앗길 것이요 가진 자에게는 더해지리라는 불변하는 법칙에 맞춰서 부유한 자는 더 부유해질 것이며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질 것이다. 그대는 그대라고 인식한 것만을 확대할 수 있다. 모든 것은 그것과 조화되는 의식에 끌려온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물과 조화되지 않은 의식에게는 그것들이 다 사라진다. 세상의 모든 부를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다 분배하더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이전의 상태로 돌아갈 것이다. 그 재물들은 원래 주인의 주머니 속으로 다시 돌아갈 스스로의 길을 발견하게 된다.
누군가가 가진 자들의 돈을 뺏고자 주장한다면 절대 그 목소리에 동참하지 말라. 그리고 이 불변하는 현현의 법칙을 인식하라. 의식 속에서 그대가 원하는 모습으로 자신을 정의하라. 명확해진다면 의식 안에서 세워진 그대의 주장은 그 보상이 주어질 때까지 확신 안에서 계속 존재한다. 밤이 가면 낮이 오는 것처럼 의식 안에서 주장된 어떤 속성이라도 스스로를 밖으로 표출해낼 것이다. 이런 까닭에 깨어있지 못한 전통적 기독교 체계에서는 잔인하고 불공정한 법칙으로 여기던 것이 빛을 얻은 자의 눈에는 가장 자애롭고 공정한 진리의 말씀이 된다. 나는 파괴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이루기 위해 왔노라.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실제로 그 무엇도 파괴되지 않는다. 외형상 파괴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의식이 변화된 결과이다. 의식은 언제나 그것이 거하는 상태를 충만하게 채운다. 이 법칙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의식이 머물던 자리에서 제거된다면 마치 파괴됐다고 여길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새로운 의식 상태에 대한 준비일 뿐이다. 그대는 채워지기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고 주장하라. 그 무엇도 파괴되지 않으니 모든 것은 이루어지리라. 가진 자에게는 그것이 주어지리라. 내 주위에 나타난 것들이 무엇인지는 내가 머물러 있는 의식의 상태가 결정짓는다. 내가 나로 인식한 것들은 언제나 나의 세상 속으로 들어온다. 지금 그대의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그렇다면 기필코 다시 태어나야 한다. 다시 태어남. 그것은 원치 않는 의식의 상태를 내려놓은 후 세상에 표현하고 싶고 갖고 싶은 의식의 상태까지 솟아오르는 것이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미래를 창조합니다. 의식의 새로운 느낌의 의복을 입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네빌 고다드의 이 책을 통해 보다 풍요로운 삶과 보다 더 큰 자유를 얻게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오늘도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